봐봐. X에 대한 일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대. 이거의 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을 물어봤어. 자, 해라는 건 어떤 거냐면 근이라고 하기도 하고 얘는 x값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x는으로 고쳐볼 건데 선생님 a를 몰라요 라고 물어봐도 아, a는 그냥 여기서는 상수 이나 오나 십이나 뭐 마이너스 삼이나 이런 것처럼 쓰이는 거야. 그래서 얘는 x 정리할 거야. 자, 분배 법칙으로 곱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엑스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고 x하고 관련된 거는 전부 다 좌변으로 넘겨볼게. 자, 얘랑 얘가 마이너스 x 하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엑스, 얘 넘어가면 플러스 이에이, 원래 있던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되겠다. 얘는 마이너스 삼엑스 니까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보면 x는이 되겠네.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십일. 어, 마이너스 일씩 분자 분모에 곱해볼까? 근데 얘가 자연수가 되어야 한대. 어, 자연수가 되려면 분모에 있는 삼의 배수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일이면 약분되고 자연수가 되겠구나 해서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일은 삼의 배수인 삼, 육, 구, 삼, 육, 구, 음, 미안, 십이, 십오 이렇게 되겠네. 점점점. 자, 그러면 우리 얘가 만약에 삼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일이 삼일 때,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에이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팔. 그럼 a는 사 이렇게 하나 나오고, 또 얘가 이렇게 삼이 아니라 육일 수도 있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일이 육일 때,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는 자, 여기 마이너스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어, 이건 a가 자연수가 될 수가 없다. 그치? 곱해서 오는 안 나오니까 얘는 안 돼. 이건 안 돼. 그럼 구가 되려면 십일에서 얼마를 빼야겠어? 삼을 빼야 되는데 얘에다 뭘 곱해도 아, 아니다. 아니다. 십일은 이구나. 그럼 a가 일이 되는구나. 음, 큰일 날 뻔했네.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일이 자, 구가 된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니까 아, a는 일이구나. 이렇게 하나 나왔고, 어, 얘는 되네. 그리고 십이가 되려면 자, 십일에서 어떤 수 자연수를 빼줬는데 십이가 더 크게 될 수는 없다. 여기서부터는 안 되네. 그래서 될 수 있는 a 값은 일하고 사니까 다 더해보래. 합이 뭐니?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 일 더하기 사니까 답은 오겠지. 이해가 됐어?